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0장 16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0장 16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그들을 가까이 도달했을 때까지 그들을 치니 낙타를 타고 도망하는 온 유다 민족에게는 피한 자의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낙타에 든 것, 곧 무게의 자녀들이나 약탈했던 것은 또 양을 낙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에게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진영에 입성하여 능히 자리를 따르지 못하므로 그 선 진영의 광대한 진영에게 오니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140명 돌아오는지라. 다윗이 그 소식에 이르러 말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유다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고 도로 전리를 우리 것이 되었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빼앗았느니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그날부터 다윗이 스스로 이스라엘의 열두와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아로엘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유명한 광고 문구 중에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윗과 시글락 성읍 사람들이 당했던 이 상황에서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당장 무기를 챙겨서 아말렉 사람들을 전멸시켜도 부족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어제 말씀에서 보셨듯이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에 아말렉을 쫓아갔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순종했기 때문에 다윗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먼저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순종하여 따를 때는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까지 쭉 읽다 보면 갑자기 등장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의 종이었던 바로 애굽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아말렉 사람들의 종이었으니까 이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 성읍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만나게 되었고 다윗은 이 사람의 도움으로 아말렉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마침 한 사람을 만났는데 마침 그 사람이 아말렉 사람들의 종이었고 마침 그 사람이 병들어 있어서 먹이고 치료해주고 마침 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아말렉 사람들을 발견했다. 우연도 이런 우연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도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따라서 순종할 때에 무조건 탄탄대로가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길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순종하여 따르는 길이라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도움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만난 이 애굽 사람과 같은 도움을 하나님께서는 그 길에 예비하시고 준비해 놓으셨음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순종하여 따를 때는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발견한 아말렉 사람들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말씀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이 말씀에서 아말렉 사람들의 상태에 사용한 원어는 무질서하다, 흩어졌다, 방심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내가 이겼으니까, 내가 가져온 거니까 내 마음대로 먹고 마시며 춤추고 있는 이 아말렉 사람들의 모습이 꼭 세상의 모습과 같지 않으십니까? 질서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곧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복음을 거부합니다. 언젠간 우리가 모두 주님 앞에 서야 하는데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방심하며 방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세상과 같이 무질서하게 흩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분명한 기준이 없으면 우리는 세상 풍조에 쉽게 휩쓸리게 되고 흔들리게 되고 결국은 무질서하게 흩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 분명한 질서의 기준이 필요한데 무엇이 우리의 기준이 될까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나 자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방심해서도 안 됩니다. 방종해서도 안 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았다고 해서 그것이 내일의 삶, 한 달의 삶, 평생의 삶까지도 그렇게 살 수 있다라고 그 누구도 장담할 수도 없고 자랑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품에 안기는 그날까지 평생토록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살기 위하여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다른 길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순종하여 따를 때는 내 공로가 아닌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말렉 사람들에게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다 찾아서 돌아오는 길에 전쟁의 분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쟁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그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브솔 시내에 남아있었던 200명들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과 함께했던 400명의 사람들 중에 일부 사람들이 이 남아있던 200명의 사람들에게 동일한 분깃이 가는 것에 대한 불만을 표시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들이 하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공정한 계산이고 정확한 계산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아주 크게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잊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쟁은 누가 허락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이 전쟁은 시작도 과정도 결과도 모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잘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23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십니까? 연약함으로 인해서 브솔 시내에 남아있었던 사람들에게 이 분깃은 은혜였습니다. 당연한 나의 몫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에 아무 공로도 없고 아무 자격도 없고 자랑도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분깃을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호와께서 연약한 우리를 살리셨고 여호와께서 아무 공로 없는 우리에게 은혜의 분깃을 거저 주셨음을, 그 은혜를 깨닫고 고백했을 것입니다. 이렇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에 순종하여 따를 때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 공로를 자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더 겸손해져야 하고 더 낮아져야 하고 하나님의 이름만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브솔 시내에 남아 있었던 사람들과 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의 연약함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우리를 버리지도 않으시고 잊어버리지도 않으시고 외면하지도 않으시고 동일하게 주신 구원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거저받은 구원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새로운 삶을 얻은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어떤 공로도 없습니다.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자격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이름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하고 나타내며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고 올려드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앉으셔야 할 자리에 내가 앉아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주님께서 받으셔야 할 영광을 내가 가로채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님의 이름이 있어야 할 곳에 내 이름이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삶을 점검하고 더욱 주님만을 인정하고 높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것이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응답에 순종하여 따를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우심이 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교회의 기준이 됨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나에게는 아무 공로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음을 인정하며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영광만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높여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밀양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준이 되심을 믿습니다. 그 크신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는 오직 무릎 꿇고 엎드릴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오니 모든 삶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